도시의 불빛이 켜지는 아침, 한 가족의 식탁 위엔 작은 다완이 놓여 있습니다. 아이들은 스마트폰을 손에 쥐고 있지만 그 옆에서 어머니는 천천히 차를 우립니다. 이 순간은 단순한 아침이 아닙니다. 수백 년을 이어온 의식의 시간이죠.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지만 이 가족은 매일 같은 방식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. 차를 마시며 잠시 과거와 현재가 맞닿습니다. 가족들은 어떻게 과거를 존중하면서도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을까요? 서울의 아파트, 뉴욕의 주방, 나이로비의 마당. 서로 다른 언어와 얼굴이지만 모두 전통을 이어가는 가족들입니다. 한 가족 안에도 세대는 다릅니다. 조부모는 말합니다. 이건 우리가 늘 하던 방식이야. 하지만 손주는 고개를 갸웃하죠. 왜 꼭 그렇게 해야 해요? 이 대화 속엔 시대의 간극이 숨어 있습니다. 하지만 동시에 서로를 이해하려는 다리도 놓여 있습니다. 어떤 가족은 옛 제사를 간소화하며 현대의 가치와 조화를 찾습니다. 또 어떤 가족은 전통복 대신 손수 만든 새로운 옷으로 가족 행사를 준비합니다. 그 과정에서 다툼도 웃음도 생깁니다. 하지만 그 모든 순간이 전통의 진화입니다. 전통은 과거의 기억이 아니라 지금도 숨쉬는 생명입니다. 이제 전통은 보존만이 아닌 창조의 단계로 나아갑니다. 한 일본인 어머니와 프랑스인 아버지의 가족. 그들은 조상의 재료로 새로운 요리를 만듭니다. 된장과 버터, 젓갈과 와인이 만나 낯설지만 놀랍도록 따뜻한 향을 만들어냅니다. 또 다른 가족은 두 문화의 결혼식을 준비합니다. 전통 혼례복과 웨딩드레스가 한 무대에 오르고 양가의 축가가 서로의 언어로 울려 퍼집니다. 이것이 바로 새로운 전통의 모습입니다. 전통은 멈춘 역사가 아니라 사람이 이어 쓰는 이야기입니다.
우리에겐 두 문화가 모두 소중해요. 결혼식은 그걸 세상에 보여주는 첫 번째 무대였죠. 지구 반대편 타국에서 살아가는 가족들. 그들에게 전통은 거리를 넘어서는 끈입니다. 멕시코에서 이주한 한 가족은 매년 망자의 날을 지키며 조상의 사진을 진열합니다. 그 옆엔 미국식 칠면조 요리도 함께 놓여 있죠. 새로운 땅에서도 유산은 살아 있습니다. 형태는 달라졌지만 마음은 같습니다. 한국계 캐나다 가정은 아이들에게 한글 이름을 지어주며 그 이름 속에 뿌리를 남깁니다. 그들은 말합니다. 우린 두 세계를 다 가졌어요. 그게 바로 우리만의 힘이죠. 기술과 연결성은 이 전통의 흐름을 더 넓게 퍼뜨립니다. 영상통화 속 제사, 온라인 가족 모임, 전통은 더 이상 한 장소의 것이 아닙니다. 이제는 지구 전체가 하나의 가족 앨범이 되었습니다. 이제 우리는 묻습니다. 전통이란 결국 무엇일까요? 그것은 단순히 옛 방식을 지키는 게 아니라 우리를 기억하게 하는 힘입니다. 전통은 유대감을 키우고 세대를 잇고 삶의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. 한 가족이 명절에 다시 모였습니다. 각자의 언어로 대화하지만 한 테이블에 앉은 순간 마음은 같습니다. 그 자리엔 시간의 층이 깃들어 있습니다. 조상의 손길, 부모의 목소리, 아이의 웃음. 모두가 한 실로 엮여 이어집니다. 전통은 과거의 유물도 의무도 아닙니다. 그건 우리가 서로를 잇는 길입니다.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언젠가 익숙한 풍경도 사라질지 모릅니다. 그러나 기억하세요. 당신이 가족과 나누는 작은 행동 하나, 그 속에 이미 새로운 전통이 숨쉬고 있습니다. 오래된 전통, 새로운 시작. 당신의 가족은 오늘 어떤 이야기를 이어가고 있나요?